국내 농가의 경우 생산 품목이 국화, 장미 등 특정 품목에 몰려 있어 빠르게 대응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꽃 판매액은 이천십사 년 사십사 퍼센트, 이천십오 년 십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기준 전체 화원의 사십팔 퍼센트가 연매출 오천만 원 이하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즉 김영란법 시행 이전부터 국내 사회, 화훼 산업은 무너져가고 있었던 셈입니다. 꽃의 용도는 매우 명확한데 절화류는 꽃다발이나 경조사용 화환에 주로 이용되고 관엽류는 개업이나 이사 같은 선물로, 분화는 승진이나 당선, 취임 선물로 주로 활용됩니다. 정부나 산하, 정부와 산하기관이나 단체, 그리고 기업들의 인사는 십이월부터 이듬해 이월 안에 이루어집니다. 이 기간 승진이나 취임을 축하하는 분화류의 선물이 대거 이루어집니다. 이월은 졸업, 삼월은 입학의 발렌타인데이, 화이트데이 등이 겹치며 꽃다발의 수요가 폭등합니다. 오월은 어버이날, 스승의 날, 성년의 날이 포진해 있어 카네이션 수요가 증가합니다. 사 년마다 치러지는 지방선거와 국회의원 선거도 분화의 수요가 대폭, 대폭 증가하는데 대통령 선거를 제외한 주요 선거 모두 상반기에 치러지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그러던 것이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이천 년대 후반 십만 원대가 무너졌고 이천십 년대에는 이 칠만 원에서 팔만 원대 화환이 등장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육 년 김영란법이 시행된 이후 오에서 육만 원대 화환이 주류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렇게 화환 가격이 하락한 데는 꽃은 하나도 갖고 있지 않으면서 화훼 판매 플랫폼을 갖고 있는 업체 간의 과열, 과열 경쟁이 시작되면서입니다. 온라인 꽃시장은 자체 판매망을 갖고 있지 않고 전국의 꽃집과 계약을 통해 건당 얼마씩의 수수료를 받고 판매를 대행해주는 지금 유행하는 공이공 서비스의 시초라 할 수 있습니다. 이곳, 이꽃 배달 서비스는 초기에 전화 주문 방식이 대세였으나 이천 년대 후반부터 인터넷과 모바일로 확대되기 시작했습니다. 보통 선진국으로 갈수록 지디피가 올라가므로 경제적으로 심리적으로나 여유, 여유로워지기 때문에 화훼시장은 커져갑니다. 하지만 우리나라는 반대로 계속해서 소비액이 추락하고 있습니다. 선진국의 예로는 중국을 들 수 있습니다. 중국의 화훼시장은 연평균 이십 퍼센트씩 급성장하고 있습니다. 지난 삼월 중국 화훼협회 연례 보고서에 따르면 중국의 화훼시장 규모는 지난해 천사백억 위안을 돌파했습니다. 최근 오 년간 연평균 성장률은 이십 퍼센트를 웃돕니다. 중상산업연구원은 화훼시장 규모가 올해 천사백육십오억 위안에 이르고 이천이십 년에는 천오백오십육억 위안까지 성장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말 현재 중국의 화훼 생산 면적은 전 세계의 삼분의 일을 넘는 백오십 헥타르에 달합니다.